안녕하세요, 센스 있는 구독자 여러분. 장을 보러 갔는데 파인애플이 제법 싸게 팔리고 있길래 두 통을 사왔습니다. 그래서 별로 뭐 특별할 건 없지만 파인애플 자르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뭐 통조림이나 미리 잘라서 파는 거 편한 거 많은데요. 이렇게 생 파인애플을 구입하셨다면은 직접 잘라야 되겠죠? 먼저 머리를 날립니다. 그리고 꽁지도 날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반을 갈라줍니다. 와, 잘 익었죠? 이 중심부의 심은 딱딱해서 못 먹습니다. 제거해줍니다. 이렇게 살만 발라낸 다음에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담아놓고 시원하게 해서 꺼내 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한 번 더. 손 조심하세요, 이렇게 할 때.
트럭에서 이렇게 파인애플 파시는 분들은 숙련이 돼 있어가지고 칼질 한 두세 번 슥슥슥 하면 이렇게 쫙 발라내지죠. 아, 물론 기계도 있어요. 기계는 이렇게 앞뒤로 머리 꼬리 날린 걸 넣고 프레스처럼 나오는 기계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버리는 게 너무 많아. 이물질 같은 거 깨끗이 쳐주고, 자, 잘라낸 거 이런 거 뭐합니까 이제. 이렇게 도마도 슥슥 닦아주고, 한 입에 쏙쏙 먹기 좋은 크기를 원하시면 여기서 한 번 더 잘라도 됩니다. 먹기도 좋고 보기도 좋게 잘라서 통에 담고 냉장고에 넣어서 시원하게 먹으면 최고죠. 어, 특별한 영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잘 보셨으면 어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무엇보다 이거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안전입니다. 안전. 그죠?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하세요.
아, 참고로 이 상태에서 외피를 벗겨내지 않고 그냥 이렇게 슬라이스하는 방법도 있죠. 근데 이거 슬라이스 할 때마다 자르는데 힘도 많이 드는 데다가 먹을 때 불편해. 그러면 어, 패밀리 레스토랑이나 이런 데 가면은 이렇게 외피가 붙은 채로 슬라이스 해놓은 파인애플 어, 접시에 담아와가지고 먹을 때 그냥 이렇게 잡고 깨물어 먹곤 하잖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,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.